예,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관리비 말씀드릴게요. 원투룸 임대를 하시면 관리비가 종류가 몇 가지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일반 관리비죠. 일반 관리비 같은 경우에는 공용부분 전기료, 그리고 청소, 그리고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하는 정화조 청소비, 이건 뭔지 알죠? 그 화장실 푸시는 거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것만 했었을 때 원룸 기준으로 12,000원 혹은 투룸은 18,000원. 약간 10%에서 20% 차이는 있습니다. 주택관리 혹은 주인이 직접 관리하시더라도 요거는 무조건 부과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인터넷 유선 요렇게 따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수도세, 그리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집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거 12,000원에서 16,000원, 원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12,000원이라고 하면 인터넷 유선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 요거는 토탈에서 주인분들이 35,000원 이렇게 부른 경우가 있고요. 30,000원 부른 경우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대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부르게 되면 여기에 인터넷 유선, 공용부분 전기료, 공용부분 청소료, 그리고 정화조 청소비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요 35,000원 이렇게 불러버리면 애매모호한 게 있어요. 여기 뭐 하냐면 수도세가 포함되어 있나요? 안 돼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거의 35,000원 이렇게 부르게 되면 원룸 기준으로 수도세가 포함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30,000원만 부르면 수도세는 별도. 그래서 한 명이 늘어나면 5,000원씩 추가로 더 내시는 경우가 있고요. 요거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 아주 꼼꼼하게 관리비는 꼼꼼하게 물어보셔야 되고, 주인 또 틀리는 적이 있으니 주인한테 해당 주택관리업체에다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갑자기 관리비가 45,000원이에요 아니면 40,000원이 넘어갔다고 하면 엘리베이터 안전관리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관리비가 어떤 주인분들은 떡하니 실무에서 혹은 방을 얻으실 때 12,000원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이럴 때는 인터넷 유선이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36,000원에서 38,000원이 관리비인데 여기에 인터넷 유선 수도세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간혹 실장들 중에서 손님들한테 브리핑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관리비 35,000원이나 38,000원은 상당히 비싸죠. 비싸죠. 당연히 공동주택이니까 거기 보면 관리사무실도 있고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안 하는 다중이용시설에 보면 소독비 그리고 엘리베이터 안전관리도 일반 다가구하고는 규정이 달라서 횟수가 더 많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 관리비가 이렇게 비싸요. 그런데 요거에 인터넷 유선, 금액이 꽤 크니까 인터넷 유선 포함되어 있겠지 해가지고 추측해서 브리핑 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일반 원투룸 다가구하고 다중, 도시형 생활주택 이거 반드시 관리비에서 구분하셔야 됩니다. 실무를 하실 때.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얼마 전에 이제 사고 사례인데 주인이 리모델링한 집이 있어요. 리모델링 집. 리모델링을 했는데 본인이 직접 관리하신대. 그런데 관리비를 3만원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실장이 물어봤어요. 이 3만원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는 거냐 이렇게 했더니 인터넷 유선 수도세 포함되어 있다고 했는데 다음 달 세입자한테 전화가 왔어요. 5,000원 별도로 받더라. 이렇게 해서 클레임 걸린 경우 있어요. 주인이 포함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보니까 수도세를 부과한 거예요. 이게 세입자분이 조금 이렇게 뭐 당연하죠. 세입자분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렇게 알고 들어갔으니까 계약서도 그렇게 써 있는데 요 5,000원 때문에 이사 <laughs> 가시겠다고 하셨어요. 실제 있는 사례니까. 그래서 뭐 어떡합니까? 방 빼드리고 이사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아주 사소한 거지만 제가 요 근래 이런 거 건들 하자 처리하는 것들 때문에 실제로 경험한 거니까 관리비는 조목조목 잘 물어보시고 깔끔하게 쓰셔야 됩니다. 그 차원에서 하면 설명드렸습니다. 너무 기본적인 건데 네, 임대를 하다 보면 이렇게 하고 상가는 뭐 다음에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건 워낙 복잡해서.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